자,
아, 고인구 선생님, 저 왔어요.
그래 민정이 왔- 왔구나.
나도 왔어요.
네. 아, 선생님, 오늘 밥은 뭐예요?
어. 밥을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거기 식당에 가서 물어봐.
아, 자기 왜 그래?
선생님, 선생님, 물 들어올게요.
아, 내가 고용부사 부인이야. 왜 그래? 어, 안녕, 재현아.
안녕.
선생님은 고, 아, 고용부사 부인이야.
응.
그래. 어, 재현아.
우리 사이좋게 하자.
아, 쌤아, 아, 어, 어떡해. 밥, 밥, 아, 형한테 물어봐. 아, 선생님.
응?
선생님.
어.
아, 재현이가, 아, 밥, 아, 밥 달래요. <laughs> 아, 선생님.
전재현, 너 저 가서 벌써 빨리
네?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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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니, 저기요.
아니요, 늦어요.
아, 아 수업 안 해요? 놀고만 있을 거예요?
수업할 거야.
어서 오세요. 정아, 아, 아, 재현아, 말, 아, 잘 듣고 있어라. 갈게, 안녕.
응, 바이.
아, 선생님, 계속해요. 아니야, 계속해요.